안녕하세요. 매일 밥도 컴퓨터 책상에서 먹고 잠도 컴퓨터 의자에서 자는 게임에 미친 남자, 가성비 극한 열, 열정이 불타오른 불타티비입니다. 자, 이번에는 세력전 어떻게 쉽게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세력전을 쉽게 하는 방법은 설정은 되게 간단해요. 자, 우측 상단에 이 톱니바퀴 보이시죠? 예, 톱니바퀴를 누르고, 자, 설정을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동 스캔 삼 초, 그 다음에 꺼짐 꺼짐, 적대, 적대 유지, 악명 유저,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몬스터 사 종, 딱 요렇게만 세팅해 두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설정에서, 예, 설정에서 전투 가서 밑으로 쭉 내리면 딱 요렇게만 설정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설정해 놓고 싸울 때 이렇게 스캔을 돌, 싸울 때, 싸울 때 일 번 옆에 있는 이거 스캔, 스캔은 적을 찾을 때 쓰라는 거지 전투할 땐 필요 없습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전투하러 갑니다. 지금 현재 아고 쪽이 많이 유리해요. 예, 아고에 센 사람이 많은가 봐요. 자, 그냥 편합니다. 여기서 이제 C키를 눌러요. 자, C키를 누르고 그냥 탭키만 사용하면 됩니다. 이렇게 보이죠? 자, 이렇게 탭키. 이 탭키만 사용해서 가장 근처에 있는 적, 이렇게 가장 근처에 있는 적을 이렇게 탭키만 눌러서 이렇게 뿅, 뿅, 뿅. 누가 때린다. 또 탭키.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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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어차피 스캔은 자동으로 하고 있어요. 삼 초마다. 자, 그냥 편하게 이렇게 탭키, 탭키. 이렇게 탭키, 탭키. 가장 근처에 있는 적. 요거 다가오죠. 이렇게 탭키. 누가 다가오면 탭키. 가장 근처에 있는 적만 때리면 됩니다. 탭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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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탭키. 이렇게 탭키 눌러놓고 딱 누구 쫓아간다. 쫓아갈 필요 없어요. 예, 또 탭키 눌러서 저 가, 가장 가까이 있는 적만 찾으면 돼요. 자, 이렇게 적 있죠. 탭키. 이렇게 또 편하게. 누가 다가오죠? 그러면 이렇게 도망가요. 당연히. 또 탭키. 저 사람 못 다가와요. 이렇게 탭키만 계속 쓰면 됩니다. 가장 근처에 있는 적을 잡는 거예요. 예, 또 이렇게. 자, 전사죠. 전사는 사거리, 사거리 유지해야 돼요. 또 이렇게 톡, 탭키 눌러서 또 근처에 있는 적 찍어주고 이렇게 죽여버리고. 자, 가장 앞에 있죠. 가장 앞에 있는 적을 또 때려줘, 이렇게. 자, 그 다음, 그 다음 옆에 있는 사람 누구야? 또 탭키 누르면 또 가장 옆에 있는 사람 잡혀요, 알아서. 자, 또 탭키. 스캔은 어차피 자동으로 하는 겁니다. 또 계속 탭키 눌러, 이렇게. 죽을 일이 없어요.
자, 잘 안 박히죠. 예, 잘 안 박히면 이거 왼쪽으로 가요. 이제 약한 사람들 또 찾아. 여기 약한 사람 있네. 자, 어, 어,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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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 탈출. 아. 자, 이런 경우는 이제 앞에 아무도 없었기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었다. 음, 거점 버려서 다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원래 이렇게 원숭이도 나무에서 한 번씩 떨어져요. 이번에는 세력전에서 조금 센 적을 만났네요. 자, 근데 당황할 필요 없어요. 자, 누가 때리려고 방금 왔었죠. 그럼 또 탭키. 자, 가장 가까이 있는 적 또 찾았죠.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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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아. <laughs> 이거 궁수가 너무 많네. 상대의 궁수가 너무 많아요, 이거. 어, 원래 잘 안 죽는데 오늘은 좀 센 적을 만났네요. 이렇게 해서 탭키로 쟁을 하는 거지. 아, 누가 싸울 때 미쳤다고 이걸 계속 스캔을 이거 돌리고 있어요. 그래서 적 찾아갖고 마우스 클릭하고. 아이, 형님. 지금 이천이십사 년이에요. 예? 자, 누가 때린다. 당황하지 말고. 어, 미키 형 온다, 미키 형. 자, 이렇게 전사가 다가오면 살짝 거기를 벌려주고. 지금 약간 우리 포지션이 이상하게 됐어요. 뭐죠, 이거? 포지션이 이상해요. 어이씨, 이거 위험한데? 자, 이거 위험해. 이거 뒤로 빠져야 돼, 뒤로 빠져야 돼, 뒤로 빠져야 돼. 이거 뒤로 빠져야 돼, 이거. 어, 이거 꼬랑지 잡히면 죽었는데? 자, 일단 들어가요. 여기선 유황을 던지면 좋지만 위에서 공격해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자, 아무튼 이렇게 탭키를 이용해서 예, 전투하는 방법입니다. 가장 가까이 있는 적을 이렇게 찾는 거죠. 예, 적들 다가오기 힘들어. 이러면 탭키로 쟁을 하면 적들도 다가오기 힘들다. 지금 보이죠? 저 레이더 안, 안 돌리잖아요? 예, 이렇게 탭키로만 싸우죠 지금. 어씨, 좋대다. 어, 어, 어. 어, 좋은 먹잇감이다. 자, 요런 식으로 이제 탭키를 이용해서 예, 쟁을 하시는 거예요. 자, 이해되셨죠? 이렇게 탭키. 탭키만 계속 누르면 이렇게 적들이 이렇게 잡혀요. 보이죠? 위에. 가까이, 가장 가까이 있는 적들이 잡힌다. 탭키를 누를 때마다 능성어, 동주, 실망 이렇게 가장 가까이 있는 적들이 이렇게 잡히는 거예요. 스캔은 자동으로 해놓고. 자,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하단에 후원하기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 열정이 불타로 불타티비입니다. 설정하는 방법 자세히 모르면 에, 댓글로, 댓글로 알려주세요. 댓글로 뭐 알려달라 그러면 카톡으로 사진으로, 사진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